이 피아노 치는 남자가 아침에 새벽 색깔을 좀 로 그렸거든요. 그래서 푸른 빛깔로 새벽 색깔을 좀 그려서요. 여기 위에 아침이라고 제가 아자하고 침자를 이렇게 그렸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은 이게 그 글씨인데요. 외국 분들은 이걸 그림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너무 이렇게 흥미롭게 봐주셔가지고요. 그, 이 작품도 외국에 있다가 온 작품이고요.
네.
그, 이 그림을 그릴 때 제가 아침을 막 갈구했었거든요.
네.
그래서 아침하고 봄이 저는 너무 귀중합니다. 작품 그릴 때요.
네.
또 이 작품은 파도가 막 일렁이고 있는 상태에서요. 아침이 오는 게 너무 더딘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제 현실을 좀 그림으로 그려보자 이런 마음으로 그렸는데요. 이, 이 섬 여기만 딱 지나가면 아침인 거예요. 근데 보통 사람들은 아침을 기다리지 못하고 막 좌절하거든요. 근데 제가 한 번은 제가 아침을 만나고 싶어서 잠을 안 잤거든요. 안 잤는데 너무 어두워지다가 갑자기 밝아지더라고요.
음. 음.
깊은 어둠이 사실은 아침으로 간다는 그런 의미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작품을 그리면서 많이 그때는 어두웠지만 여기만 이제 노를 몇 번만 저어가면 아침인 거예요.
네.
조금만 조금만 더 노를 저으면 아침이 오겠지 이런 마음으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그림은요.
네.
이 그림의 주인공이 여기 오정엽 선생님이십니다.
아, 네. 어머, 닮았어요.
닮았어요. 네. 그 십, 거의 십일 년 전에 그린 그림인데요.
네. 아, 네.
이천삼 년도 그림이거든요. 이때 선생님이 그 그림을 보고 너무 행복해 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작품 명제를 그림 보는 남자로 정했거든요.
음.
아, 네.
근데 그,
오정엽 선생님이 소장하셨나요, 지금?
아, 이것도 외국분이 구매하셨었는데요.
아, 그래요? 어,
네.
근데 이 그림은 아직 한국에 안 왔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은요.
아,
이 그림하고 요 두 그림은
아, 아직,
아.
예, 올해 안에는 보내주실 것 같은데요.
음, 네.
이때 제가 많이 그 제 그림이 많이, 그때는 무명화가여서 좋아하시는 분이 많지 않았습니다. 않았는데 이분, 그 오정엽 선생님만이 제 그림을 보고 좋아하신 거예요.
참.
그래서 아, 이분을 기념비적인 작품을 뭐 그리고 싶어서 그렸는데요. 갑자기 외국분이 딱 보시더니 가져가신 거예요. 구매를 하셔서.
네. 네.
그래서 저도 거의 십몇 년, 십 년 만에 이번 전시 때 봤습니다.
아, 얼마나 반가웠겠어요.
네. 근데 선생님을 뵙고 이렇게 보니까 많이 비슷하신 거예요. 십 년 전인데도요.
아우, 닮았어요.
그래서
네.
나이를 비켜가셨어요.
그 선생님,
아니, 아, 아니, 앉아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된 몸, 몸, 이것도 닮았어요.
네. 아, 예.
어깨, 어깨.
여기도 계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거기도.
<laughs>
<laughs> 네, 여기도 오정엽 선생님 같은데.
네.